이호준 엔씨면 근본이, 근본도 있긴 해. 나이스하긴 해. 일단 근본, 경험 모든 게 완벽한데 지금? 엔씨에 딱 올해 엔씨가 성적이 좀 안 좋긴 했는데 부상 억까가 좀 심해. 그 정도 순위는 아니야. 멤버로 보면 박건우, 손아섭이 거의 절반인데 두, 두 명 다 다쳤으니까 내년에는 이것보단 잘하지 않을까? 무조건 내년보다는 내, 올해보다는 내년이 잘해. 순위는 더 높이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박건우, 손아섭이 와야지. 이호준 엔씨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이호준 에스케이 왔었어야 되는데, 아, 에스에스 왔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긴 해. 근데 이호준 엔씨 약간 그 느낌이 있어. 약간 그 엔씨만의 느낌이 있는데 이호준이야. 그냥 딱 맛있다. 이 케미 맛있다. 이호준 작년에 우승팀 코치에 바로 이제 감독 좋긴 해. 나이스하긴 해. 근데 처음이어서 살짝 걱정되는 거 있긴 한데 이범호 하는 거 보면 약간 그냥 그거 같아. 그냥 선수들이 잘하면 그냥 순위는 잘 올라가. 솔직히 솔직히 야구 감독이 축구처럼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바뀌면 바로 막 티가 나는 건 아니잖아. 야구 감독이. 선수만 좋고 주축 선수들 안 빠지면은 야구는 그냥 멤버만 잘 만나면 되는 것 같아. 솔직히 막 뭐 리더십도 중요하고 투수 교체 타이밍도 중요한데 그냥 멤버가 개사기면은 뭐 어떤 어떤 감독이 와도 잘하지 않을까? 이범호가 아니었어도 다른 사람이 왔어도 일 등 했을 것 같아, 올해 기아는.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명장들은 좀 있지. 김성근 감독이랑 약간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인정이지. 이범호는 아직 무에서 유가 아니라 유에서 유를 그냥 창조했으니까 명장까지 솔직히 아니지. 올해 일 년밖에 안 했고. 그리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감독, 난 김원형 감독 개 좋아했는데 솔직히 우승할 때 멤버가 솔직히 좋진 않단 말이야. 이 멤버 보면 어, 우승할 멤버는 아니야. 근데 개말도 안 되는 와이어 투 와이어. 근데 이런 사람을 바로 잘린, 자르는 것도 유감이긴 했어. 아쉽긴 해. 아, 요즘 좀 이숭용 감독 좀 에바긴 해. 내가 봐도. 근데 인천 싸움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멤버는 비슷하단 말이야. 그때 우승 멤버랑. 좀 아쉽긴 해. 진짜로. 이호준이 나 진짜 어떻게 할지 궁금해. 엔씨 멤버가 좋아. 솔직히 좋아. 근데 부상만 안 당하면 좋은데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가 관건이긴 하지. 진짜 어떻게 우승한 거지? 에스케이, 그 에스에스지 그 와이어 투 와이어 때? 그때는 경-, 경기를 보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억지승? 그냥 억지로 이겨. 그냥 말이 안 돼. 아, 이거 지겠다 하면은 그냥 억지로 이겨. 약간 진짜 그 승리 mentality가 있는 것 같아 진짜 보면. 그 날이 그 해가 있어. 그냥 억지승. 그때 좋았는데 이제 내년에 엔씨 보면 근데 외야 세 명이 개사기야. 박건우, 손아섭, 권희동, 그 다음에 세간 박, 박민우, 그 다음에 호스트 뭐 데이비슨이 뭐 재계할지 모르겠지만 있으면 오 번까지는 개말이 안 돼. 오 번까지 완벽해. 근데 육 번 뭐 김휘집, 그 다음에 뭐 김주원, 김용준, 멤버 좋아. 선발 하트 뭐 재계약 할런지 모르겠는데 하트도 개잘하고. 근데 우리 불펜이 살짝 아쉽긴 했는데 류진욱이 살짝 유감이었지 올해. 작년에 개잘했는데. 잘하는 사람 다시 잘하고 부상 없으면은 엔씨도 만만치 않다 진짜. 일단 근본이 있잖아 이호준도 엔씨에. 난 근본충이어가지고 사실. 그래서 난 근본충이어서 기아 감독 뽑을 때 아, 이종범이 됐으면 좋겠다 했지만 이범호, 이범호가 아니었어. 누가 와도 우승했을 것 같아. 기아는 멤버가 너무 사기여서. 일단 이호준 너무 잘 뽑은 것 같아. 아, 에스에스지 오지 좀 유감이긴 하네. 이승용 일 년 더 한다는데 아쉽긴 해.